안녕하세요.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저는 막둥이입니다. 항상 막둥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막둥이 영상을 보시다가 이런 건 조금 더 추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의 댓글들이 있습니다. 댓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막둥이가 끝까지 책임져야죠. 그래서 오늘 구독자의 질문, 사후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하는 막둥이 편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어떤 질문을 해주셨는지 함께 볼게요. 네, 오늘의 질문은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주소지를 입력하는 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의 구조를 우리가 조금 더 파악을 해보고 배송지 입력하는 방법까지 이 두 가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알아보러 갈게요.
카카오톡 선물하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음료나 커피 쿠폰처럼 바코드, 코드를 선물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실제 물건을 선물하는 방법입니다. 이 두 번째로 물건을 선물할 때는 보내는 사람은 받는 사람의 주소를 몰라도 그냥 카톡으로 선물을 하면 되고 받는 사람이 본인의 주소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내는 사람이 굳이 너 집 주소 뭐야 라고 물어보지 않아도 선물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오늘은 이 두 번째 중에서 받는 사람이 배송지를 어떻게 입력하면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때마침 배송지를 입력해야 되는 선물이 저에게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물이 도착했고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배송지 입력 기한이 언제까지입니다 하고 선물함으로 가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선물함으로 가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받은 선물이 뜨고 여기 메시지 카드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내려볼게요. 자, 그랬더니 배송지 입력 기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물의 경우에 여기 옆에 밑에 쪽에 보시면 옵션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향수 같은 건 여러 가지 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고 그런 선물인 경우에 이 옵션 변경을 누르면 받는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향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중에서 저는 뭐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클릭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옵션이 여기 들어가고 여기서 변경 완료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변경됐다고 뜨고 확인 클릭하고 이제 옵션도 변경했으니까 여기 배송지 입력란에 배송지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입력 기한이 나와 있죠. 이 기한 내에 배송지를 입력하지 않으면 그냥 선물이 취소돼요. 보낸 사람한테 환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송지 입력을 꼭 기한 안에 받는 사람은 해야 합니다. 배송지 입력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제 배송지를 넣을 수 있어요. 그동안 배송지 했던 목록들이 저는 있는 거고, 처음 입력하시는 분은 여기 직접 입력 들어가셔서 이렇게 뭐 받는 주소, 수령인, 연락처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 옆에 별표 표시 있는 건 필수로 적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입력하고 배송지 입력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된 거예요. 여기 배송지 정보에서 한 번 더 받는 사람 연락처, 주소 잘 썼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끝입니다. 자, 그래서 받는 사람 화면에서는 이렇게 주소를 받는 사람이 쓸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받는 사람이 원하는 옵션으로도 변경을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카카오톡으로 우리가 뭔가 선물을 할 때 보내는 사람은 항상 주소를 쓰거나 할 필요가 전혀 없고 받는 사람만 주소를 쓰면 된다. 그리고 받는 사람은 오늘 영상과 같은 방법으로 주소를 쓰면 선물이 우리 집으로 배송된다라는 거입니다. 오늘도 유용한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저는 막둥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